안녕하세요. 이곳은 감곡 가로수 농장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
감곡 가로수 농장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감곡 가로수는요, 그냥 말 그대로 가로수만 전문적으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위에서 안 하던 추운 지방에 있던 걸 갖다가 어려서부터 여기서 실험적으로 자작나무나 뭐 전나무 같은, 그래서 위쪽 지방, 이북 지방 쪽에서 하던 나무를 여기 실험적으로 해서 잘 키워서 저 부산이나 여수, 거제까지 팔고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지금 그러니까 기후에 맞게끔 잘 자생시켜서 밑에 있는 지방까지도 위에 있는 그 나무들을 아주 좋은 상태로 또 조경까지 이렇게 하시는군요.
네. 그렇죠. 네네. 네네, 추운 지방에. 네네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어떤 품목들이 주력 품목인가요?
저희는 자작나무, 그다음에 전나무, 회화나무 이렇게 세 가지가 가지수가 많아요. 몇만 주 정도 돼요.
아, 저는 여기 옆에 전나무가 있는데 사실 너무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게 조화인 줄 알았어요.
네.
조목인 줄 알고. 아, 근데 또 이 자작나무는 사실 우리 한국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나무이기도 한데 이거를 또 바로 이 가로수로 또 사용할 수가 있군요.
네네. 어렸을 때부터 키웠어요. 아주 묘목 때부터 키워서 이렇게, 그래서 얘가 이 더운데도 이렇게 그냥 자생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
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자작나무나 전나무들 그뿐만 아니라 감곡 이 농장을 만나려면은 온라인, 오프라인 어떤 루트가 있나요?
온라인에서는요, 네이버라고 얘기해도 돼요?
네네네네.
네이버에 감곡 가로수 농장이라고 치시면 홈페이지랑 다 있고요. 그다음에 오프라인은 그냥 정읍시 감곡 면사무소 가서 물어봐도 되고요. 저희가 40년 했어요.
아, 그럼 그냥 감곡 가로수 농장이라고 내비게이션에 치면은 갈 수가 있군요.
치시면. 네네네.
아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. 차별화되어 있는 건요, 이 가로수가 바로 자작나무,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굉장히 유니크한 또 그런 나무입니다. 그런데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을 40년간 연구 끝에 다 알아내신 분들이 바로 여기 계십니다. 자, 우리 감곡 가로수 농장으로 오세요.
감사합니다.